음바페를 중심으로 한 역습으로 기회를 노렸지만 리버풀의 어린 풀백 브래들리가 음바페를 지속적으로 막아내며. 안녕하세요, 엘미하입니다. 프리미어리그와 챔피언스리그에서 모두 1위를 달리며 승승장구 중인 아르네 슬롯의 리버풀과 음바페가 가세했지만 아직 최선의 균형을 찾고 있는 레알 마드리드가 챔피언스리그에서 맞붙었습니다. 홈팀 리버풀은 오늘도 켈러허가 부상 중인 알리송을 대체했고 역시 부상 여파가 있는 아놀드를 대신해 브래들리가 선발로 나섰습니다. 원정팀 레알 마드리드는 카르바할의 시즌아웃과 아직 부상 여파가 있는 바스케스를 대신해 발베르데가 라이트백으로 나섰으며 센터백 라인이 전멸한 가운데 B팀에서 call-up된 라울 아센시오가 선발로 나섰고 비니시우스까지 부상 명단에 추가된 가운데 아르다 귈러와 브라임 디아스가 선발로 나섰습니다. 먼저 레알은 음바페와 브라임 디아스가 투톱으로 서고 벨링엄과 아르다 귈러가 좌우 사이드에서는 4-4-2 대형으로 수비를 펼쳤고 공격 시에는 음바페와 길러가 폭을 벌리고 벨링엄과 브라임 디아스가 중앙에서 전방과 이선으로 가며 풀백들이 underlapping 혹은 오버래핑으로 공격에 가담하고 미드필더들이 센터백 사이나 옆에 자주 가담하는 구조로 전환하여 공격을 펼쳤습니다. 리버풀은 강한 전방 압박으로 레알의 빌드업을 방해하며 long ball clearing을 유도하기도 했으나 볼을 다루는 능력이 탁월한 레알이 압박을 풀어나오기도 하면서 치열한 중원 싸움이 펼쳐졌습니다. 리버풀은 공격 시 포백이 좁게 서는 4-3-3을 기반으로 라이트백 브래들리는 조금 전진해서 공격을 지원하는 반면 레프트백 로버트슨은 세 번째 센터백에 가깝게 서며 빌드업을 지원했는데요. 이때 레알은 4-4-2로 수비하면서 투톱이 리버풀 센터백 둘과 6번 흐라벤베르를 견제하고 윙어들이 리버풀 풀백들을 견제, 카마빙가와 모드리치가 맥칼리스터와 커티스 존스를 견제하는 압박 체계로 대응했습니다. 이때 중원에서는 리버풀이 3대2로 수적 우위를 점했고 리버풀은 이를 활용해 지속적으로 레알의 압박을 풀어냈는데요. 흐라벤베르는 레알의 투톱 등 뒤에서 부지런히 움직이며 지속적으로 전진 패스를 받아냈고 브라임 디아스가 흐라벤베르를 열심히 견제하지만 디아스가 반다이크에게 압박하는 타이밍에 반다이크는 사이로 움직이는 흐라벤베르에게 전진 패스를 연결할 수 있었습니다. 흐라벤베르가 돌아서게 되면 중원에서 3대2 수적 우위가 펼쳐지고 리버풀은 8번을 거쳐 높은 위치에서 폭을 벌린 윙어에게 연결하면서 레알의 라인을 뒤로 밀어내고 중원을 장악했습니다. 역시 레알의 투톱과 윙어들이 리버풀의 포백을 압박할 때 중원에서 리버풀의 3미들이 레알 투볼란치에게 3대2 수적 우위를 가지며 이를 활용해 반다이크에서부터 흐라벤베르와 맥칼리스터를 거쳐 커티스 존스에게 이어지는 원터치 패스를 통해 레알의 압박을 풀어내고 사이드로 볼을 오픈하며 레알을 뒤로 밀어냅니다. 뒤로 밀려난 레알은 미드블록 내지는 로우 블록에서 보다 실리적인 운영을 펼쳤고 치열한 중원 싸움에서 카마빙가와 모드리치를 중심으로 리버풀의 볼을 끊어내면 음바페를 중심으로 한 역습으로 기회를 노렸지만 리버풀의 어린 풀백 브래들리가 음바페를 지속적으로 막아내며 맹활약을 펼쳤습니다. 리버풀 역시 전방의 루이스 디아스, 누네스, 살라의 빠르고 치명적인 역습으로 레알의 골문을 위협했고 후방에서부터 단 두 번의 연결로 박스까지 볼을 연결하는 등 다이렉트한 공격 역시 활용했으며 전진 패스와 리턴 패스에 이은 침투 패스로 이어지는 중앙에서의 위협적인 공격과 사이드에서의 cutback 및 크로스까지 굉장히 다양한 패턴의 공격을 통해 레알의 골문을 겨냥하며 경기를 주도한 리버풀입니다. 그리고 비교적 실리적인 운영을 취하는 레알을 상대로 전반전 음바페를 잘 막아냈던 브래들리가 후반전 보다 공격적으로 임하며 8번 자리까지 적극적으로 전진하여 하프스페이스를 공략했는데요. underlapping을 통해 사이드 공격을 지원하고 침투를 통해 뒷공간을 직접 공략하기도 하더니 후반 52분 역시 8번 자리로 전진한 상황에서 맥칼리스터에게 결정적인 원투 패스를 건네면서 선제골을 어시스트하며 공수 양면에서 맹활약한 브래들리입니다. 실점 이후 레알은 바스케스와 세바요스를 투입하며 공격 구조에 변화를 줬고 바스케스가 박스 안에서 PK를 획득하며 용병술이 통한 듯 했으나 최근 PK 선방률이 좋았던 켈러어가 이번에도 음바페의 PK를 막아냈습니다. 리버풀도 후반 68분 누네스를 빼고 각포를 투입하며 이때 최전방으로 이동한 루이스 디아스는 적극적인 중원 가담과 뒷공간 침투라는 새로운 역할을 잘 해냈습니다. 그리고 후반 70분경 이번에도 브래들리가 음바페의 볼을 끊어내고 루이스 디아스가 낮은 위치까지 내려서서 볼을 받은 뒤 뒷공간으로 침투하는 살라에게 연결되며 시작된 역습에서 살라가 박스까지 치고 들어간 뒤 1대1 상황에서 맨디에게 걸려 넘어지며 PK를 획득했지만 살라마저도 PK를 실패했습니다. 그리고 후반 76분 코너킥 상황에서 기습적으로 주고받은 뒤 올린 크로스를 교체 투입된 각포가 헤딩으로 득점에 성공, 슬롯의 용병술이 통하며 2대0으로 달아나는 리버풀입니다. 다급해진 레알은 후반 79분 모드리치를 빼고 엔드릭을 투입해보지만 많은 것을 보여줄 수 없는 시간이었고 레알은 몇 차례 찬스가 나도 켈러어를 뚫지 못하면서 경기는 결국 2대0 리버풀의 승리로 끝이 납니다. 파죽지세의 리버풀은 지난 시즌 챔피언스리그 챔피언 레알 마드리드까지 잡아내면서 리그 phase 5전 전승으로 1위를 달리게 됐습니다. 레알 마드리드는 이번 경기로 리그 phase에서 세 번째 패배를 기록하면서 토너먼트 플레이오프 커트라인 24위에 턱걸이하며 남은 3경기를 잘 치러야 하는 상황에 놓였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